서명수 TV입니다. 금일은 3월 15일 토요일입니다. 금일의 주제는 대한민국의 정치를 바로 보자. 국민 여러분들이 모두 나라를 지키기 위하여, 살리기 위하여 매진하고 있는 것은 정의와 진실된 대한민국을 원하고 있으나 그렇지 못한 것이 현실적 일입니다. 세상은 인간이 모여 살아가는 곳이지만 인간의 모습은 사탄의 중계를 받는 인간들이 어쩔 수 없이 사탄을 극복하는 능력이 주어져야 함을 느낍니다. 이것은 인간의 능력이라 하였지만 실제적 하나님께서 백성을 돌보시는 마음이 없으면 이루어질 수 없는 것이라 여깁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오시어 율법을 주시고 따르라 하셨으니 이는 언약이 하여 서로의 강구함을 지켜 살아가기를 약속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지금까지 언약에 반하여 행동하여 왔으나 단대는 하였으나 뒤돌아서지 않으시고 기다리면서 지키고 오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언약의 크심을 말함입니다. 세상에 소문이 무성하여 곧 무너지는 세상이 이리라 말하고 있지만 세상의 소문이 아무리 필자의 시국을 보는 눈과 다르게 하여 인간의 발전하는 곳으로 이끌어 주실 것을 염원하는 마음을 담아 기원하는 것으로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굴곡된 부분은 바르게 펴 올바르게 이어나가는 처방과 그것이 무엇 때문에 일어나게 되었는지를 재정립하여 알게 함으로써 다시는 그와 같은 잘못을 범하는 우를 범하지 않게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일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령을 역으로 엮어 잘못된 정치 행위를 하였다고 하나 이것은 공산당의 자가 당착의 일로서 만들 수 있는 것이니 19대 박근혜 대통령 통치 기간 중에 일어난 불법 탄핵과 맥을 같이하게 보일 것입니다. 역사는 언제나 반복의 역사라는 말이 진심으로 들리는 것은 어찌하리.
누구의 잘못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 자신이 가해자일 때와 피해자일 때의 일들이 그냥 보여지는 것은 잘못이 어디 있는지 알게 함이라. 그래서 필자가 말하는 것을 이해하리라 생각합니다. 잘못된 부분을 연결하여 그에게 집중할 수 있는 기간을 줌으로써 못다한 기간을 그의 업적을 쌓아 그에게 치유의 기간과 그가 내릴 수 있는 준후한 법을 주게 함으로써 세상을 바르게 할 수 있을 것이라. 이것이 처벌의 효과가 얼마나 우리의 인생을 얻게 하는 것인지 모르겠으나 최소한 긍정의 효과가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아 앞으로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정의와 진실이니 이를 버리려고 하는 자는 결코 무사하지 못할 것입니다. 누구든지 잘못된 길을 아니라고 하면 얻을 것이요 가리하면 죽을 것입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아멘.